여러분 안녕하세요. 재미난 과학입니다. 재미난 과학은 올 한 해 구독자님의 성원으로 큰 성과를 이뤘습니다. 일월 삼천 명에서 시작한 구독자 수가 구월 사만 명에서 십이월에 칠만 오천 명이 되었습니다. 조회수는 천오십만 뷰, 동영상 수는 백이십사 개를 업로드했습니다. 모두가 부족한 영상에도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구독자님의 성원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얼마 전 올린 초음파식기세척기 영상으로 살아온 동안 먹은 욕의 백 배는 먹었습니다. 아무리 뜻이 좋아도 추진하는 방법에서 구독자님의 기대를 저버리면 안 된다는 귀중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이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실수가 없도록 주도 면밀하게 추진하여서 초음파식기세척기를 대한민국 주방의 토종상품으로 만들어 세계에 내놓을 계획입니다. 내년에도 구독자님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담은 영상을 정성껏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으면 혼을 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성원을 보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